목주름을 제거하기 위한 5가지 천연 요법. 목 피부에는 피지샘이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지 않으면 건조해지기 쉽고 주름이 쉽게 나타난다. 이 글에서 자세히 알아보자. 목주름을 없애고 싶은가? 이러한 노화의 징후를 모두가 걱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계속 신경이 쓰인다면 이 글에서 소개하는 천연 요법을 시도해보자. 목에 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 목과 신체의 기타 부위에는 주름 형성을 촉진하는 많은 요소가 존재한다. 그 중에서도 다음과 같은 요인이 있다. 나이, 부실한 식단, 부적절한 피부 관리 환경. 이러한 요인들은 피부를 점차 얇아지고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 결과 저항력이 낮아지고 주름이 쉽게 생길 수 있다. 주름선이 조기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주름은 얼굴을 찡그리거나 미소를 짓는 것과 같은 습관적이고 무의식적인 움직임의 결과물로도 나타난다. 목주름을 제거하는데 도움되는 천연요법. 1. 맥주 효모와 요거트. 맥주 효모는 콜라겐 형성을 재활성화하며 주름을 줄이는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다. 요거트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피부에 수분을 제공한다. 두 재료를 함께 사용하면 깊지 않은 주름을 제거하고 더 이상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다. 필요한 재료: 천연 요거트 2숟갈 24g, 맥주 효모 1숟갈 10g, 밀배아유 1숟갈 15g. 만드는 법: 균일한 질감이 될 때까지 모든 재료를 섞어준다. 목 피부에 도포한 뒤 15분간 기다려준다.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헹궈낸다. 최상의 결과를 얻기 위해 일주일에 적어도 3회 이상 반복해서 사용해야 한다. 2. 달걀 흰자. 높은 영양분 함량으로 인해 달걀은 단지 식단에만 필요한 식품이 아니다. 목주름을 없애기 위한 수분 팩에도 필수적인 성분이다. 피부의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에도 이상적이다. 필요한 재료: 달걀 흰자 1개. 만드는 법: 달걀 흰자를 휘저은 뒤 목 피부에 도포한다. 효과가 나타나도록 15분간 기다린 뒤 물로 헹궈낸다. 일주일에 2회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다. 3. 사과 식초.
사과 식초에는 알파 하이드록시산이 풍부하다. 이 성분은 피부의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된다. 따라서 식초는 노화로 인한 주름을 완화하는 데 이상적인 제품이다. 필요한 재료 달걀 노른자 1개, 비타민 E 캡슐 1개, 사과 식초 1숟갈 10ml. 만드는 법. 모든 재료를 잘 섞어준다. 탈지면으로 목 피부에 도포한 뒤 위쪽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닦아낸다. 효과가 나타나도록 20분간 그대로 둔다. 미온수로 헹궈준다. 자기 전 일주일에 3회씩 사용하면 피부는 필요한 수분과 탄력을 얻을 수 있다. 4. 아보카도 오일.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및 미네랄과 같은 영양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도 있어 피부를 복구하며 어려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목과 얼굴에 있는 주름을 없애는 데도 도움된다. 필요한 재료 아보카도 오일 2숟갈 10g. 만드는 법. 탈지면으로 오일을 도포한 뒤 부드럽게 마사지를 한다. 효과가 나타나도록 15분간 기다린 뒤 미온수로 헹궈낸다. 5. 알로에 베라. 알로에 베라는 기침, 상처 및 화상과 같은 다양한 질환을 치유하는 효과가 있는 식물로 잘 알려져 있다. 그 중에서도 피부를 관리하는 이점이 가장 눈에 띈다. 천연 수분 크림이기 때문에 목주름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드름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필요한 재료 알로에 베라 잎 1개. 만드는 법. 알로에 베라 잎에서 젤을 추출한다. 추출한 젤을 목 피부에 직접적으로 도포한다. 30분간 기다린 뒤 미온수로 헹궈낸다. 주름을 예방할 수 있는 추가적인 팁. 목주름을 없애기 위한 천연 요법은 노화의 징후를 제거하기 위한 건강한 대안이다. 그렇지만 주름이 생기는 이유와 예방하는 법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목 피부에 대해 알아야 할 몇 가지가 있다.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자. 목 피부에는 피지샘이 거의 존재하지 않아 쉽게 건조해지고 주름이 조기에 나타난다. 또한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셔야 신체에 수분이 공급되어 세포 과정이 제대로 수행된다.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자.
날씨가 흐린 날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자외선에 장시간 또는 자주 노출되면 피부의 노화가 빨라진다. 식단에 신경을 쓰자. 채소, 과일 및 천연 스무디가 풍부한 건강한 식단은 주름 형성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이다. 신체에 축적되는 높은 수치의 독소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붉은 육류와 정제 밀가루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초기부터 예방에 신경을 쓰면 보다 더 수월하게 주름에 대처할 수 있다.